안녕하세요. 여러분 모두 잘 지내세요. 오늘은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무서운 괴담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느 날 오후, 저는 친구를 만나러 그의 집에 갔습니다. 제 친구의 이름은 다니입니다. 제 이름은 오닉이에요. 저는 가끔 친구 집에 놀러가요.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많이 웃었습니다. 갑자기 벽에 걸린 시계를 발견했습니다. 그러고 보니 밤 11시였다. 나는 두려웠다. 지금은 도로가 비어있기 때문입니다. 이제 혼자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별 생각 없이 친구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. 나는 집으로 떠났다. 나는 밤에도 계속 혼자 길을 걷고 있었다. 거리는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. 차드의 빛 속에서 거의 모든 것이 보입니다. 길을 지나갈 때 뒤에 누군가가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뒤돌아보니 아무도 없습니다. 마음속에 두려움이 컸습니다. 나는 계속해서 다시 앞으로 나아갔다. 나는 마음속으로 용기를 갖고 계속해서 나아갔다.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두려웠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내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. 나는 매우 무서웠다. 두려움으로 손과 발이 떨리고 있었습니다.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. 나는 한 남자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. 그 남자는 매우 무서운 것 같습니다. 귀에서 피가 나오고 있었습니다. 이것을 보고 저는 깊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. 나는 그에게 당신이 누구인지 물었습니다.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계속 웃기만 했습니다. 그는 큰 소리로 웃고 있다. 계속 열심히 달렸어요. 나는 계속해서 텅 빈 길을 달렸다. 어디에도 아무도 없습니다. 길가에 있는 큰 나무에 가서 멈춰섰다. 나는 숨을 헐떡였다. 몸이 많이 피곤했습니다. 나는 여전히 마음이 두려웠습니다. 나는 두려움에 뒤를 돌아보았지만 그 두려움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 내 기분은 어떤가요? 내 주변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. 나는 다시 앞을 내다보았지만 내가 본 것에 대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나는 내 앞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 있는 남자를 보았다. 그냥 보고 있어 나는 겁이 났다. 나는 땀을 많이 흘리고 있었습니다. 혈액순환이 거의 중단되었습니다. 나는 그에게 당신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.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내 목을 잡았습니다. 매우 빡빡합니다. 숨을 쉴 수가 없어요. 나는 살아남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. 하지만 난 할 수 없습니다.
그는 내 목을 잡고 나를 들어올렸다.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다리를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그럴 수 없었다. 어느 순간 나는 의식을 잃었습니다. 눈을 뜨고 길에 누워있는 것을 보니 어젯밤에 여기서 기절한 것 같았다. 나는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며 모든 것을 기억했다. 두려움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.